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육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건강 체력 꼭 붙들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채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짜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욥은 육신의 극한 고통 중에서 하나님에게 자신의 사정을 부르짖어 보지만 주님은 대답하지 않으시죠. 육신의 고통과 주님의 침묵 속에서 욥의 통곡이 애가가 되어 흐릅니다. 그럼 주님의 침묵 속에서 부르는 욥의 애가에 대해 알아볼까요? 욥은 환난으로 인하여 밤마다 뼈가 쑤십니다. 마치 옷을 휘어 비트는 것 같죠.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주님은 돌아보지 않으시고 침묵하십니다. 도리어 바람에 불려가게 하시고 무서운 힘으로 공중에 던져버리시는 것 같습니다. 욥은 과거에 힘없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힘써 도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욥의 곁에는 그에게 동감하고 그를 돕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조차도 말입니다. 그래서 햇볕을 쬐지 않았는데도 얼굴은 검어졌습니다. 욥은 이런 어려움들을 가사와 곡조로 삼아 통곡의 수금을 켜고 애곡의 피리를 불며 애가를 노래하죠. 욥이 부르는 애가 속에서 느껴지는 아픔은 욥이 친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철저히 소외되고 외면당하는 고통입니다. 친구들은 동감은커녕 정죄하고 저주합니다. 하나님은 계속 침묵하십니다. 욥이 겪는 이러한 고통처럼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고통도 실은 관계에서 오는 아픔은 아닐까요? 고통을 당하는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관계 속에서 받는 고통을 공감하고 들어준다면 그 형제의 통곡을 잦아들게 하는 일이 아닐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은 주님의 징계일 수도 있지만 연단의 과정임은 확실합니다. 주님께서 왜 침묵하시는지 이유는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침묵하셔도 우리의 호소에 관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웃들과의 관계에서도 철저히 외면당하고 하나님도 여전히 침묵하시는 가운데 뼈 마디까지 쑤시는 통증은 더 애절하고 가녀린 애가를 부르게 하네요. 어디 계신지 알 수 없고 애타게 외쳐 불러도 여전히 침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통곡의 수금, 애곡의 피리를 연주하며 부르는 종의 애가를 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